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라인을 탈 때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앞으로 가면서 밀기, 그리고 그 밀기를 위해서 외발 밀기를 같이 해보고 항아리까지 같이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꼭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밀기, 외발 밀기, 항아리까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밀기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양 무릎을 잡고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앞으로 전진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전진을 하는 거고요. 자, 무릎을 잡고 한쪽 발을 옆으로 미는 겁니다. 옆으로 밀 때, 자, 땅을 지지를 하고 그대로 옆으로 밀고 한쪽 발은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옆으로 밀고 한쪽 발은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면, 자, 무릎을 잡고 발을 옆으로 밀면 한쪽 발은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자, 요거를 연속해서 양발을 번갈아 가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밀고 들고 오고, 밀고 들고 오고. 자, 요 방식이고요. 자, 요거를 옆으로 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발을 밀고 들고 오고, 밀고 들고 오고, 밀고 들고 오고. 자, 다시 반대 방향으로. 자, 발을 밀고 들고 오고, 밀고 들고 오고, 밀고 들고 오고. 자, 요렇게 발을 옆으로 미는 거예요. 밀기. 요거를 그대로 직진을 계속 하면은 기본적으로 인라인을 탈 수 있는 자세가 됩니다. 자, 이렇게 밀고 들고 오는 게 기본적으로 인라인을 탈 수 있는 기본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외발 밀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밀기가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잘 안 되기 때문에 한쪽 발만 미는 연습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양손을 한쪽 무릎을 잡고 반대쪽 무릎을 굽혔다가 펴면서 그대로 한쪽만 밀어주는 겁니다. 밀고 들고 오고. 자, 이렇게. 자, 옆으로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한 발은 앞을 향하고 한 발은 옆으로 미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직진, 직진 하시면 되고요. 반대쪽으로 반대쪽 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외발 밀기 해보실 수 있어요. 외발 밀기. 자, 요거를 계속 꾸준히 연습하면, 자, 오른발 한번 밀고 왼발 한번 밀고가 자연스럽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 항아리를 해볼 건데요. 항아리는 먼저 양발을 V자를 만들고 양손을 무릎을 잡고, 자, 무릎을 굽혔다가 무릎을 편다는 건데, 무릎을 굽혔다가 펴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발로 항아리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자, 굽혔다가 펴면서 항아리 다시 모으고, 자, 다시 굽혔다가 펴면서 항아리 다시 모으고, 자, 뒤로 오면 뒤로 항아리가 이렇게 되고요. 자, 굽혔다가 펴면서 다시 모으고, 굽혔다가 펴면서 다시 모으고, 이렇게 항아리입니다. 자, 요거를 옆으로 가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굽혔다가 굽혔다가 펴면서 항아리 그림, 굽혔다가 펴면서 항아리 그림. 자, 다시 반대로 굽혔다가 펴면서 항아리 그림, 굽혔다가 펴고 모으고. 자, 이렇게 항아리까지 해보실 수 있어요. 자, 가장 기본적으로 앞으로 타고 나가는 거, 그리고 한 발, 한 발로 밀고 가는 거, 그리고 항아리까지 같이 한번 배워봤어요. 자, 혹시라도 이 세 가지 중에 뭔가 궁금하거나 어떻게 하면 더 좋게 탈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